이판우 선수는 스물다섯 살. 아, 네.
아니 지금 미국에서 일부러 오셨어요. 일부러 오셨는데 내가 우리 수빈이 친구를 통해서 딱 잡아버렸어요. 내가. <laughs> 내가 만나고 싶었던 선수고 엄청난 이력을 갖고 있는, 아마 지금 그 당시에 유에프씨 대회가 있었다면 유에프씨 챔피언 그 레벨에 있지 않았을까, 그지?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마어마한 캐리어 전적을 갖고 있는 우리 소개 좀 한번 해주시죠.
예. 저는 미국에서 도장을 하고 있는 이판우라고 합니다. 어, 유에프씨 미들급 알렌 벨치를 키워냈고, 아, 이천오 년도에 알렌 벨치를 데리고 여기 한번 왔었죠. 예.
아, 알렌 벨치 키워냈습니까? 나 그 처음 들었네 지금.
예. 아, 예. 알렌 벨치가 제 밑에서 운동했습니다.
아, 그랬습니까?
예.
야, 오늘 지금 어디 누구 중요한 사람 만나러 가신다고.
<laughs> 예, 옛날에 저, 저, 제 선수 생활할 때 형님이 그 내 비디오도 많이 찍어주고 저를 참 좋아하셨던 형님입니다.
중요한 사람. 예. 예.
그 뭐, 저 한때 뭐 올인이라고 그 대한민국 최고 드라마 찍었던 분이.
예.
예.
지-, 지금 오늘 만나러 가십니까?
예, 오랜만에 한 십몇 년 만에 뵙습니다.
십몇 년 만에.
예.
그 들리는 얘기로 현역 시절 때는 미국에서 들어오면 한국에 직접 공항에 나와가지고 우린 감독이 이렇게 모시고 다니고 그랬다는데 맞습니까?
예. 예. 뭐 그런 건 아니고요. 제 시합할 때 많이 도와주셨고 같이 뭐 작품도 몇 개 하려고 했었습니다.
예.
그 두홍이도 만나고 했었는데, 예.
어, 정동.
그, 그 정동원 감독 계열은 제가 다 만났었거든요.
음.
정동원 사부가 이각수 회장인데, 이각수 회장이 제 스카우트로 저 알칸스까지 날아왔습니다. 제 시합 보고 뭐 그때, 예, 그래갖고 그때, 그때 좀 돈도 제가 좀 받았죠.
예. 어, 시합 보고 반해갖고.
<laughs>
<laughs> 어, 나 경기를 친구가 보내줘가지고 봤는데, 야, 살벌하더라, 살벌해.
예.
그 당시에 유에프씨가 있었다면 아마 그 챔프 자리에 있지 않았을까. 이 정도로 너무 아쉬워서 내가 친구한테 부탁하고 직접 부탁을 해가지고 어렵게 인터뷰를 하는 겁니다. 또 그 화려한 전적 이면에 미국으로 가게 된 거, 또 그리고 잠깐 조직 생활에 몸담았던 거,
예. 제가 선수 생활할 때 부산에서 좀 그 큰형님이 저를 참 아꼈었습니다.
너무 실력이 출중하니까
예, 예, 그 제가 그 운동하는 선수들이 공부를 안 하는데 저는 막 공부도 좀 하고 이랬거든요.
예, 엘리트였다고 들어, 들어요.
예, 대학교도 뭐 제, 예, 장학금 받고 들어가고 이랬었는데 형님이 그걸 굉장히 좋아하셨습니다.
장학금으로 들어가고. 어,
그러고 어, 그때 우리 운동선수들이 제대로 대우도 못 받고 그러다 보니까 선수들이 그, 그쪽으로 빠지는 경우가 많았거든요.
그렇죠.
근데 그 형님은, 그 형님은 저보고 그쪽으로 들어오면 자기 손으로 내를 죽인다고 했습니다.
주먹 쪽으로.
그래서 무조건 좋은 데로 가라.
어, 어,
그러고 제가 그때 장학금 못 받으면 장학금도 대주고, 저한테는 진짜 거짓말 아니고, 아, 정말 고마운 분이죠.
음, 어,
예, 그때, 그때 팔십구 년도, 구십 년도 그때 돈으로 형님이 한 달에 사십만 원씩 대주셨거든요. 예.
어,
그리고 더 외, 외국에 나가고 이럴 때도 형님이 비행기 표값도 대주고 그랬습니다. 제가 그때 구십삼 년도에 도장을 조금 부산에서 크게 했습니다.
어, 어,
그때 그 돈, 그 도장도 형님이 해주셨고요. 예, 그 뭐도 저도 뭐 그 형님 안 도와주고 그랬으면 뭐 저도 그쪽으로 갔을지도 모르죠 뭐.
어, 예. 지금 미국에서 그러면 도장만 운영하고 계시는 거예요?
예, 도장을 하다가 제가 처음에 미국 갈 때는 에이티에이라고 미국 태권도 협회, 그 개인적으로 제가 존경한다 싶었던 분은 이행훈 회장님하고 한봉수 사부님인데, 그 이행훈 회장님이 미국에서 도장이 한 천 개 있었습니다.
어,
그래서 그때 이제 저 최초로 저를, 어, 미국 태권도 협회에 초청을 했죠.
음. 굉장히 영어에 능통하신 것 같아요. 한국말보다 지금.
아니요, 저 뭐 제가 구십오 년도부터 들어갔다 살았고, 어, 저는요, 한국 분들하고 거진 그걸 안 했었거든요.
어, 그럼 외국인들하고만 해서 영어가 이렇게,
예, 저는 뭐 뭐라 그럴까요? 어, 미국까지 가가지고 교포 사회에 만나가지고 한국 사람들하고 비즈니스 한다는 게 저는 저 도저히 이해가 안 가더라고요. 예, 그래서, 어, 개인적인 거지만 저는 노랑머리 파란 여자분들이 그렇게 미인이더라고요.
어,
<laughs>
그러면 거기서 자제분은
일남 삼녀, 그리고 손자 한 명 있습니다.
일남 삼녀, 손, 손자까지요?
예, 손자가 아마 제, 제 생각에는, 어, 굉장히 클 것 같습니다. 저 며느리가 키가 백팔십삼이고 모델이거든요. 예, 그 우리 아들도 백팔십오 되고요.
어, 어,
우리 손자가 아마 제 꿈이 이제 우리 손자 유에프씨 헤비급 챔피언 만들어내는 게 꿈입니다.
어, 지금 정말로요?
예.
어, 지금도 운동하고 있고요.
아니죠, 이제 들어가면 해야죠. 이제 다섯 살, 이제 다섯 살인데.
아, 그래요? <laughs> 짜증니까 <laughs> 헤비급 챔피언 유에프씨.
<laughs> 예, 그게 꿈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우리나라 지금 보면은 격투기 mma 실력이 어느 정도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예. 저는 운동할 때 웨이트 트레이닝하고 이 지, 근지구력 운동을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 그리고, 어, 저는 발차기를 하나 하면 한 진짜 거짓말 아니고 운동 마치고 똑같은 발을 천 개씩 차거든요. 예, 그래서 거짓말 아니고 똑같은 데 두 번 때리면 자존심이 상해서 똑같은 데 두 번 때 안 때렸습니다.
어, 어,
진짜 이 가드 위에 때려가지고도 케이오를 시키고 그랬었거든요. 예, 근데 우리나라 선수들은 요즘 그렇게 하는 선수들이 없는 것 같더라고요.
근, 근성 문제죠.
예, 지금, 어, 제가 지금 한번 키워보려고 하는 선수가 있는데 이도겸이라고.
그리고 바로 오늘 방송의 주인공인 이도겸 선수가 있습니다. 유알씨씨 페더급 챔피언과 유에이이 워리어스 페더급 챔피언에 오르며 데뷔부터 지금까지 해외 단체에서 큰 활약을 펼치고 있는데요. 우람한 체격에서 나오는 파괴력도 어마어마하지만 그에 못지않게 기술적인 부분이 특히나 뛰어난 파이터입니다.
And supreme conditioning and
That was
Yeah, he's on his corner actually. Wow.
Oh my goodness!
He didn't. He didn't.
Blake Christ nearly stepped in.
He didn't stop. Alexander didn't stop. Didn't stop.
And there it is! As that shake it off and they What?
Oh my goodness!
Down goes Orlando! It's over!
Cold!
Oh my goodness!
There's a mouthpiece you see on the. See? That's a very. Oh, there it is.
Okay, good. Very good.
There it is. There it is. There it is. There it is.
Very nice. Very good.
아랍에미레이트에서 챔피언 먹고 이번에 피에프엘 해가지고 백만 불짜리 시합으로 미국까지 왔던 선수가 있거든요.
어,
저 젊은 애 치고는 인성도 되었고, 그래서 지금 제가 미국 가서 도장을 다시 하게 되면 그 선수를 한번 키워볼까 싶습니다.
어,
요즘 선수 같지 않고 애가 참 겸손하기도 하고, 고등학교 선생이 우리 학교 후배였다는데 체육, 체육 선생이 수업 시간에 그 제 이야기를 억수로 많이 하더랍니다.
어, 예, 예.
<laughs> 그래갖고 이게 또 말이 말 건너가면 그 커지잖아요.
<laughs> 아, 아, 예, 예, 예.
그래갖고 어릴 때부터 와, 저런 사람도 있구나 생각하고 그러면서 저를 찾았다네요. <laughs>
아, 그게 좀 잘 좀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예, 아니 진짜 거짓말이고 애가 요즘 애 같지 않고 잘 돼 있, 굉장히 괜찮은 선수입니다.
어, 몇 살입니까?
지금 서른한 살인데, 예, 본래는 저 퍼포먼스 하던 친구라 가지고 이 도약이라든지 이 유연성이 굉장히 좋거든요.
서른한 살. 음, 어,
그래서 스피드하고 파워만 가면 굉장히 잘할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는.
꼭 한번 훌륭한 선수 한번 키워주십시오.
네.
주먹하고 글러브하고 끼고 안 끼고의 차이가 자기 손 보호하는 거 말고 상대에 가격했을 때 그 데미지도 차이가 많이 있지 않습니까?
예. 글러브를 끼고 때리면 아무래도 이게 이 머리가 흔들리기 때문에 쉽게 자빠질 때도 있습니다.
어,
예. 그리고 이 글러브가 무게가 있기 때문에 때리면 그거 가지고 또 특히 그 핑거 글러브 있죠.
예,
유에프씨 애들 끼는 그거는 맨주먹보다 훨씬 그게 편합니다.
예, 예, 예. 어, 그렇습니까?
예.
어,
그 초창기 유에프씨 어, 어, 보시면 그 어, 탱크 에버스라는 나이트클럽 기도 출신의 선수가 있거든요.
예,
걔가 시합할 때, 시합할 때 처음에 이제 핑거 글러브를 끼고 나왔거든요.
예,
그러고 나서 전부 유에프씨 후기에 전부 애들이 그거 끼기 시작했죠.
예, 예. 한국 유에프씨를, 어, 엠엠에이를 도전하는 그 친구들에게 화려한 경력을 가진 격투기의 어떤 선배로서.
어, 제가 보기에는 저 제가 처음 천구백팔십구 년도 시합할 때 오만 원, 아, 그때 돈 오만 원인가 사만 원 받고 뛰었습니다. 뭐 물론 저는 나름대로 정말 열심히 해가지고 외국 나가서 시합도 뛰고 그래갖고 나름대로 저는 뭐 선수하면서 마지막에 돈은 큰 돈은 한 만져보긴 만져봤는데요.
어, 그때보다는 훨씬 좋은 조건이거든요. 그래서, 어, 정말이지 꿈만 가지고 어떤 미래가 있으니까 한번 도전해 보시면 나중에 그 부와 명예가 진짜 옛날에 그 홍수환이가 엄마 챔피언 먹었어 할 때보다 더 큰, 어, 부와 명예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총 전적이 선수 시절에.
그때 저는 많이 있었는데 그때는 또 왜냐니까 워낙 단체들이 많았고요.
예. 일곱 개?
예, 뭐, 예, 챔피언 벨트는 한 일곱 개가 있었습니다.
일곱 개.
그러고 저는 헤비급까지 뛰었습니다. 거짓말 아니고. 예, 제일 큰 선수는 한 이백, 아, 백이십 킬로그램, 백삼십 킬로그램까지 선수가 뛰었거든요. 페이를 좀 많이 해줬고요.
아, 예.
예, 그리고 프로는 제가 총 프로 삼십일 전 이십육 승 이십오 케이오 일 무 삼 패였습니다.
총 전적은 음. 한 번만 판정으로 이겼네요.
한번 판정을 이겼는데 그게 제가 그 무승부한 선수하고 판정을 한 선수가 똑같은 사람이거든요. 장길용이라고 마산 최고 중장거리 선수 출신의 사격 출신 선수입니다. 그래서 진짜 애가 근데 애가 끼가 있고 키도 컸습니다.
음.
만일 그 선수가 진짜 지금처럼 유에프씨가 있었다면 저는 걔가 분명히 세상 라이트급 챔피언 먹었다고 생각하거든요.
어, 그 정도예요.
제대로 선수들 돈도 안 주고 그러다 보니까 좀 뭐 마산에서 뭐, 뭐 그쪽에 생활한다는 생각을 한번 들어봤습니다.
음. 어, 저 미국으로 언제 출국하십니까?
아, 좀, 어, 이 주 남았는데 다시 들어가면 이제 도장을 다시 해볼까 하면서 선수를 한번 키워볼까.
꼭, 꼭 해보십시오. 꼭 해보셔서 아까 그 키우고 싶다는 선수 챔프 되고 난 뒤에 제가 미국으로 가서 인터뷰할 수 있게 한번 해주시고, 그 다음에 오늘 그 지금 시간 없으실 텐데 우린 감독?
예. 예. 예?
우리, 우린 영화, 어, 우린 감독 그분하고 맛있는 저녁 시간 되십시오.
어, 예, 오늘, 예. <laughs> 예, 뭐, 형님.
제가 꼭 다시 미국으로 가서 세계 챔프를 만드신 그 인터뷰를 한번 따라갈 수 있게 기회를 한번 주십시오.
해, 해. 예. 예, 뭐, 한, 그래 되면 저도 좋죠, 뭐.
예, 그럼 뭐 하실 말씀 있으면.
어, 아, 그냥 뭐 저는 한국 와서 좋고요. 선배님하고 이렇게 만나서 반가웠습니다.
예, 너무 고맙습니다.
예.
네.
현송TV 많이, 어, 구독해 주시기 바랍니다.
수빈이 덕분에 이렇게 인터뷰할 수 있게 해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
예.
예, 꼭 세계 챔피언 만들어서 제가 미국으로 나, 가서 인터뷰할 수 있게 해주십시오.
예, 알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네.